안녕하세요, 필러마스터 김태영입니다. 오늘도 보톡스 내성 이야기 할 거예요. 오늘 하고자 싶은 얘기는 내성 정말 그렇게 흔한가요? 우리 주변에 그렇게 많은 이야기인가요? 라는 거에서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내성 그렇게 흔하지 않습니다. 생각보다 굉장히 드물어요. 그렇게 걱정하지 않을 정도의 수준인데 우리는 너무나 걱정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거 저 혼자만의 생각이냐고요? 아닙니다. 근거 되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도표는 이천이십이 년 따끈따끈하게 나온 데이터입니다. 지금까지 이제 있었던 여러 논문들을 취합해가지고 과연 각각 질환마다 우리 보톡스 내성, 내성이 아니고 여기서는 그러니까 항체 형성이 몇 프로인지를 판단을 해본 논문이에요. 이게 보톡스가 우리가 쓰이는 게 사실 미용 영역만 있는 게 아니에요. 우리나라는 좀 적지만 미국 같은 경우에는 편두통이나 아니면 사지마비나 이런 데 여러 분야에서 많이 쓰이거든요. 미용 영역에 쓰이는 것보다 이런 치료적인 영역에서는 훨씬 더 많은 용량이 쓰여요. 왜냐면 body 쪽에 쓰여야 되니까. 그러니까 용량이 커질수록 사실 이런 항체 형성에서는 더 확률적으로 리스크가 올라가게 되는데, 그러면 각각 질환마다 몇 프로인지 보도록 할게요. 일단 먼저 나온 거 dystonia 보면은 맨 마지막에 써 있는 게 칠 퍼센트라고 되어 있네요. dystonia는 칠 퍼센트 정도예요. Urology, 비뇨기과 영역에서는 일 퍼센트네요. 다음 또 넘어가 가지고 spasticity, 강직에서는 육 퍼센트, blepharospasm 여기서는 오 퍼센트, hyperhidrosis 다한증이죠. 다한증에서는 일 퍼센트가 안 되네요. 영 점 사 퍼센트. 그리고 에스테틱 영역, 에스테틱 영역에서는 일 퍼센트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요. 지금 뭐 오 퍼센트에서 일 퍼센트 정도 이렇게 이제 생각이 되는 상황인데, 그게 우리가 정말 걱정할 정도로 흔한 상황인 건가? 우리는 이 정도로 내성 공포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건가? 이거에 대한 이야기를 드리고 싶어요. 내성이라는 거 있을 수 있죠. 그리고 항체 형성되는 거 있을 수는 있어요. 근데 그거는 보톡스뿐만 아니라 우리가 치료제로 사용하는 사실 단백으로 이루어진 모든 약들은 다 가능성이 있는 거거든요. 다른 주사제로 사용하거나 먹는 약에서도 사실은 다 가능성이 있는 거죠. 항생제 내성 이런 거 많이 들어보셨잖아요. 그래서 항생제 오남용은 하면 안 돼요. 근데 중요한 건 여기서 오남용이에요. 일부러 더 써도 안 되고 과한 용량을 써도 안 되고. 제가 안타까운 건 이거죠. 보톡스 내성이 무서워지고 공포감이 있다 보니까 환자들이 시술을 포기하기 시작했어요. 그 이유는 내가 혹시라도 지금 시술을 받아서 내성이 생길까봐 무서워서 시술을 못 받는데요. 그래서 무서워서 치료 효과를 못 받게 되는 거죠. 무서워서. 그래서 제가 공포의 시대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퍼센트가 이렇게 낮은데 우리가 고민을 해야 되나요? 저도 이제 사실 이천십삼 년에 개업을 해서 십 년 차예요. 그리고 저희 병원 아시다시피 보톡스 많이 하는 병원이죠. 정말 많이 해요. 근데 제가 지금까지 경험했던 톡신, 보톡스의 진짜 내성, 저는 열 손가락 안에 들거든요. 아직 열 명이 안 돼요.
근데 우리가 이렇게 고민을 해야 되냐, 이런 생각을 갖는 거죠. 왜 그러냐? 진짜 매일 진료하잖아요. 진료할 때 정말 자주 듣는 얘기가 이 얘기예요. 그리고 스스로 결과를 포기하고들 계세요. 그럴 필요 없으세요. 내성 그렇게 흔하지 않고 항체 형성 그렇게 흔하지 않아요. 그리고 항체 형성이 된다고 하면은 그때 가서 고민을 하면 되죠. 여러 조절이나 이런 거는 믿음직한 선생님들이 알아서 잘 챙겨주실 거라고 저는 믿어요. 오남용하지 않고 선생님들이 잘 치료하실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믿고 맡겨주셨으면 좋겠어요. 너무 내가 내성의 공포에 사로잡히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확률적으로 흔한 거 아니에요. 우리가 이렇게 공포감 가질 정도 필요하지 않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자, 오늘 이 시간부터 내성에 대한 공포 살짝 내려놓고요. 믿을 만한 선생님들한테 내 시술을 맡겨서 오남용 없이 건강한 보톡스 시술 받기를 바랍니다. 이상 필러마스터 김태영이었습니다.